안녕하세요. 아이빌리TV 최PD입니다. 자, 당구를 치다 보면 단쿠션 근처에 있는 좁은 각 원쿠션 배치, 말이 좀 어려운가요? 자, 이런 모양이죠. 이런 배치가 종종 나오게 되는데 아무래도 얇은 두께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새는 경우가 많습니다. 게다가 1적구가 이렇게 쿠션에 붙어 있을 때는 공략이 더 까다로워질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단쿠션 근처에 있는 좁은 각 원쿠션 배치, 말이 좀 어려운데요. 아무튼 이 배치를 공략하는 방법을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당구를 치다 보면 이런 배치가 종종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1적구가 살짝만 옆에 있어도 이런 식으로 공을 모아칠 수 있지만 방금처럼 이 위치에 1적구가 있게 되면 두께를 굉장히 얇은 두께, 그러니까 8분의 1이나 이보다 약간 얇은 두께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8분의 1 두께가 아니라 4분의 1 두께 같은 경우는 어떨까요? 아무래도 두께 조절이 좀 더 수월하겠죠? 근데 위치상 4분의 1 두께를 사용했을 때 2적구를 득점할 수 없단 말이죠. 하지만 분명히 4분의 1 두께를 사용해서 득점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일까요? 네, 예상하시는 것처럼 당점을 변경해서 득점을 하면 되는 거예요. 이 배치도 방금 전과 비슷한 배치인데요. 4분의 1 두께 무회전 당점을 사용했을 때는 수가 이런 식으로 진행하지만 상단 회전, 더 정확히는 중상단 3팁을 사용하게 되면 4분의 1 두께로 1적구를 맞춰도 2적구를 충분히 득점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2시 방향 3팁이 되겠네요. 그리고 쿠션에서 반사된 수구는 진행할수록 늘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지금처럼 2적구가 쿠션에서 먼 경우에는 수구를 좀 더 세게 쳐서 수구의 역회전 구간을 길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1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을 때도 같은 방법을 사용하면 될까요? 일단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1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을 때 상단 회전을 사용하게 되면 수구의 반사각이 더 퍼져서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럴 때는 반대로 하단 당점을 사용해서 수구를 진행시키면 해결이 가능해집니다. 이것은 수구의 회전과 관련이 있는데요. 지금처럼 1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을 때는 상단 회전, 즉 전진 회전으로 수구와 1적구가 충돌하게 되면 이 회전의 방향 때문에 수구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자, 반대로 쿠션에 붙어있는 1적구와 충돌하는 수구의 회전이 후진회전? 역회전인 경우에는 이 회전 방향에 의해서 수구가 아래쪽으로 내려오게 되는 겁니다. 네, 아무튼 이런 이유로 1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을 때는 하단 당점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 회전 방향은요? 그렇죠. 역회전을 사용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배치 같은 경우에는 원래 8분의 1 두께를 사용해야 되지만 4분의 1 두께를 사용하는 대신 역회전 하단 당점으로 수구를 진행시켜서 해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처럼 1적구가 쿠션에서 어중간하게 떨어졌을 때는 하단 당점을 똑같이 사용해 주시면 돼요. 하단 역회전으로 수구를 진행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진짜 골칫거리는 이런 배치예요. 지금 뭐 1, 2적구는 그렇다 치더라도 수구가 쿠션에 붙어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눌러치기를 사용해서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눌러치기 어떤 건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박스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큐대를 살짝 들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런 원쿠션 배치도 의외로 잘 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득공!